엄청 이른 시간부터 나가고 있어.
내가 그랬어. 다섯 시 반.
다섯 시 삼십 분.
지금 시각
여섯 시 조금 안 됐지?
다섯 시 오십오 분.
다섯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.
와, 여기 근처 아무도 없어. 와, 정말 하나도 없네.
처량하다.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. <laughs> 담요 하나 나눠놓고. <laughs> 너무 웃겨. 어. <laughs> 웃긴다.
좀 빨리 가야겠다.
뛰어가야 될 판이야. <laughs>
맞네.
가서 이불 덮고 딱 눕고 싶어.
여기도 봤으니 환경이지.
맞아. 아까 오면서 봐가지고.
응.
갑시다. 아, 냄새 좋은데? <gasps> 육회도 장난 아니다.
비주얼 뭐야?
오, 육회 무슨 일이야. 잘 왔다, 여기로. 아주 마음에 들어. 응. 음.
좀 익은 것 같은데?
응?
깍두기.
깍두기 익었어?
응. 조금만 베어 먹어봐.
내가 먹기 좋은 깍두기군.
응. 난, 난 그렇게 생각해. 어제 육수 못 먹은 걸 여기서 먹네.
왜 줬어? 뭔가 사람들이 망고 산도를 먹은
어여여여여.
미숫가루 라떼. 제일 기대했던 망고산도.
손이 뭐.
그리고 아메리카노.
치킨?
미숫가루 마셔볼래. 음, 커피도 마시면 안 되지만 한 모금만. 음, 따샤.
짠.
음,
오, 촉촉하다. 아, 이거 뭐 이건 크림이 진짜 맛있다.
음, 진짜 맛있다.
응.
미쳤다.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됐, 됐다.
두 개나 먹을 줄은 몰랐지 뭐야.
됐다.
김밥 사들고 이제 한의원으로 다시.
우엉이 조금
저 연기 나오는 집.
어, 맞아.
와, 어떻게 또.
한약, 한약자리네.
맞아, 한약 다리는 중. 되게 가져주신다.
음.
짠. 어.
생각보다 맛이 좋은데?
좀 그래?
그치, 미역국 같은 거 있으면 좋지. 이제 터미널까지 걸어가 봅시다.
저, 차 타는
멀미만 안 했으면 좋겠다.
음.
동네 다 왔다.
알았다. 예.
이제 라면만 사서 가면 끝. 건면을 찾으러 씨유로 갈까요? 건면을 찾으러 씨유로 갈까요?
어, 밥 티라미수.
어? 그러네?
어, 사볼까?
아니야. 이런 거 좀 참으라 그랬어. 아, 건면은 투 플러스 원 안 하네.
어.
오모리 김치찌개 대용으로. 갑시다. 빼빼로도 나온다. 내일이 빼빼로데이라.